공기압제어 제11주차 제1교시를 시작하겠습니다. 자, 1교시에는 교과서 214페이지에서 218페이지까지이며 두 개의 복동 실린더를 limit 스위치를 사용해서 왕복 제어하는 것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개의 실린더를 제어하기 위한 작업 조건은 다음과 같습니다. 이 컨베이어 A가 있으면은 이 컨베이어 A에 이 상자가 있습니다. 이 상자가 자중에 의해서 요 실린더 A가 있는 요 위치까지 요 상자가 이렇게 내려오게 됩니다. 내려오게 되면은 요 실린더 A를 이렇게 전진을 시켜서 요 컨베이어 B가 있는 위치까지 상자를 밀어 올리겠습니다. 그래서 밀어 올리게 되면은 요 실린더 B가 전진을 해서 요 상자 B를 요 컨베이어 B 위치로 이렇게 밀어내겠습니다. 이렇게 밀어낸 상태에서는 요 실린더 A와 실린더 B가 그 실린더 A가 먼저 후진하고 후진이 완료가 되면은 실린더 B가 이렇게 후진하도록, 자, 이런 형태의 작업 조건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요 앞에 있는 작업 조건을 고려해서 실린더의 작동 선도를 고려하게 보면은 실린더 A가 전진하고 나서 실린더 B가 전진, 자, 실린더 A는 계속 전진하고 있다가 실린더 B가 전진이 완료가 되면은 실린더 A는 후진, 실린더 A가 후진하고 완료 후에 실린더 B가 후진, 자, 이렇게 하는 것이 되겠습니다. 자, 실린더 A가 전진 또는 이제 실린더 B가 전진을 하다가 비상 스위치를 누르게 되면은, 정지 스위치를 누르게 되면은 후진에서 대기하는, 자, A든 B든 실린더 어느 것이든 도중에 이제 그 스위치, 정지 스위치를 누르게 되면은 후진에서 대기를 하고 다시 실린더 A가 전진하고 실린더 B가 전진하는 이 작업이 반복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요 시동을 하기 위해서는 스위치 버튼, 시동 버튼과 정지 버튼, 자, 요걸 두 개를 쓰겠습니다. 자, 시동 버튼을 누르게 되면은 실린더는 전진, A 전진, B 전진, A 후진, B 후진, 이제 이 작업이 계속 반복을 하겠습니다. 이 반복할 때는 이제 요 limit 스위치 LS1, LS2, LS3, LS4 요 limit 스위치를 받아서 그 동작을 하겠습니다.
자, 중간에 이제 비상정지 버튼을 누르게 되면은 그때는 전진을 하다가도 바로 후진을 하고, 뭐 후진 중에도 바로 후진을 하겠습니다. 뭐 B 실린더도 마찬가지 되겠습니다. B 실린더가 전진할 때도 이렇게 비상정지 스위치를 누르게 되면은 바로 후진해서 대기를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 스위치를 해제 스위치를 누르게 되면은 다시 전진에서부터 실린더 A가 전진, B가 전진 이 작업이 반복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요 스위치의 관계하고 limit 스위치의 관계 이걸 사용해서 여기 이제 방향 제어 밸브에 그 솔레노이드 1, 솔레노이드 2가 되어 있는데, 자, 요때 사용하는 밸브는 4포트 위치 스프링 복귀형 밸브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솔 1이 ON이 됐을 때는 실린더 A가 전진하고, 자, 솔 2가 ON이 됐을 때는 실린더 B가 전진하겠습니다. 자, 솔 1이 off가 될 때는 실린더 A가 후진, 자, 솔 2가 off 될 때는 실린더 B가 후진하는 이런 작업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요 실린더의 작동 선도와 제어 선도를 고려하는데, 자, 먼저 공기압 회로를 한번 작성을 해 보겠습니다. 자, 공기압 회로를 작성하는데 요 복동 실린더가 두 개가 있고, 이제 limit 스위치 LS1, LS2, LS3, LS4 이렇게 limit 스위치가 4개 있겠습니다. 요 실린더의 운동 속도는 자, 미터 아웃 방식으로 그 유량 제어 밸브 이것을 사용을 하겠습니다. 자, 실린더의 운동 방향은 요 4포트, 여기서는 5포트가 되겠습니다. 5포트 2치 밸브를 사용을 하겠습니다. 자, 밸브는 이제 실린더 밸브는 이제 두 개 이렇게 쓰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이제 공기압 회로를 이렇게 작성을 하고, 막 여기서는 4포트 밸브를 사용해도 되고 5포트 밸브를 사용을 해도 되겠습니다. 자, 실린더는 A가 전진, 다음에 B가 전진, 자, A가 후진, 이제 B가 후진, 자, 이런 작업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전기 회로를 한번 작성을 해 보겠습니다. 저 전기 회로를 작성하는데 실린더 동작은 A 전진, B 전진, A 후진, B 후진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도록 실린더를 한번 제어하기 위해서 전기 시퀀스 회로를 한번 작성을 해 보겠습니다. 자, 비상 스위치를 누르게 되면은 그 실린더는 즉시 후진을 하겠습니다.
먼저 이제 요 PB1 스위치가 이제 시동 스위치고 PB2는 이제 정지 스위치가 되겠습니다. 자, PB1을 누르게 되면은 요 릴레이가 동작, 코일이 작동을 해서 요 코일 R이 작동을 하게 되면은 여기서 자기 유지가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자기 유지를 하고 있는 상태에서 다시 요 PB3, 요 비상정지 버튼이 되겠습니다. 그 비상정지 버튼과 요 릴레이 R이 ON이 되어 있는 상태, 이제 요런 상태에서 비상정지를 누르게 되면은 요 R1이 동작을 하고, 요 R1이 동작을 하게 되면은 요 R1은 요 실린더 솔레노이드 밸브 1과 솔레노이드 밸브 2 이것을 이렇게 비접점으로 있다가 이제 이게 on 되면 여기를 차단해서 요 솔레노이드 1 쪽에 공급되는 전원을 차단하겠습니다. 자, off가 되면 이제 실린더는 바로 후진을 하겠습니다. 자, 이제 실린더 이제 전진, 실린더 A가 전진을 하기 위해서는 요 시동 스위치가 on 된 상태에서 요 R, 요 코일 R이 ON이 되어 있는 요 상태, 저 ON이 되어 있고, 저 지금 limit 스위치 LS1, LS1은 실린더 A의 그 후진 상태, 이제 LS3는 B의 후진 상태입니다. 실린더 A가 후진이 되어 있고 실린더 B가 후진이 되어 있는 이 상태에서 이 R, P1을 누르게 되면은 자, 실린더는 전진을 하기 위해서 이 릴레이 R2가 동작했습니다. 이 R2가 동작하면 이제 여기서 자기 유지가 이렇게 일어나겠고, 그래서 자기 유지가 돼서 R2가 ON이 되면은 솔1이 ON돼서 자, 실린더가 전진을 하겠습니다. 자, 실린더가 이제 전진을 하고, 전진하고 나서는 이제 요 시동 스위치 누르게 되면 R 요 부분은 ON이 되어 있습니다. 자, 요런 상태에서 이제 LS3가 지금 여기 후진, 실린더 B가 후진된 상태이므로 ON이 된 상태입니다. 이제 요 상태에서 실린더 A가 전진을 해서 LS2의 신호를 받게 되면은 이제 요 부분이 바로 R3 요 부분이 ON이 되겠습니다. R3 코일이 ON이 되면서 이제 자기 유지가 되고, 요 자기 유지가 돼서 솔2가 ON이 되면은 이제 실린더 B가 쭉 전진을 하겠습니다. 이제 실린더 B가 전진을 해서 그 limit 스위치 LS4 이것을 ON을 시키게 되면은 이제 여기서 차단을 하겠습니다. 이걸 차단을 하면 이제 자기 유지가 되고 해제가 되고 여기가 off가 돼서 솔1이 이제 off가 되겠습니다. 이 부분이 off가 되면은 실린더 A가 후진을 하겠습니다.
실린더 A가 후진을 해서 요 LS1 신호를 받게 되게 되면은 자, 여기 차단해서 R3가 off가 되겠습니다. 자, R3가 off 되면 여기 차단이 되면서 자, 요 솔2가 off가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실린더 B가 후진하는 상태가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요 공기압 회로, 복동 실린더 두 개를 사용하는 공기압 회로와 limit 스위치 4개를 사용하고, 여기서는 지금 4포트 each 밸브를 사용했습니다. 이제 전기회로 시퀀스 회로, 뭐 솔1, 솔2 이렇게 되어 있는데, 자, 여기서 이제 공기압 회로와 그 전기 회로를 Automation Studio로 작성하고, 이제 우선 한번 동작을 한번 시켜 보겠습니다. 자, 여기 이제 PB1 눌러준 상태이기 때문에 실린더 A가 전진, B 전진, A 후진, 이렇게 B 후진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비상정지 버튼을 누르게 되면은 바로 이렇게 후진을 하겠습니다. 이제 해제를 하게 되면은 다시 이제 전진을 이렇게 시작을 하겠습니다. 이제 요 PB3 비상정지 버튼을 누르게 되면은 실린더는 무조건 후진하고 그 해제를 하게 되면은 다시 그 다음 동작을 실행을 하겠습니다. 이제 PB2를 누르게 되면은 전부 후진해서 대기를 하고 있겠습니다. 자, 이런 상태에서 이제 PB1을 누르게 되면은 시동 스위치를 누르게 되면은 다시 전진, 실린더 A 전진, 실린더 B 전진, 실린더 A 후진, 실린더 B가 후진을 하겠습니다.